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 알림입니다. 쉽고 빠른 트롯 뉴스, 트롯 알림이 뉴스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긴 말 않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수 정동원 군이 현재 출연하고 있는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와 뽕숭아학당. 정동원 군은 사랑의 콜센타 첫 방송 때부터 함께해 약 일 년이 되는 시간까지 꾸준히 고정으로 출연하고 있죠. 또 다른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은 초반 미스터트롯 네 명의 가수분들로 시작하다 도중에 정동원 군이 합류했습니다. 정동원 군이 두 프로그램에 출연한 시기는 서로 다르지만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이란 이름하에 출연해 활약하고 있는데요. 두 예능 프로그램 모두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들이지만 제작진의 태도는 서로 차이를 드러내 정말 아쉽습니다. 얼마 전 삼월 십구일 정동원 군의 생일이었죠. 이때 사랑의 콜센터는 따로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 동원 군의 생일을 축하해줬었습니다. 하지만 뽕숭아학당에선 얼마 전 우정반지를 정동원 군만 제외하고 황윤성님 포함해 육 인에게만 미션 클리어 상품으로 선물해 정말 아쉬운 상황을 연출했죠. 사랑의 콜센타와 뽕숭아학당은 연출부터 피디분들 그리고 작가분들까지 모두 다른 분들이시기도 한데요. 하지만 이번 사랑의 콜센터에서 정동원 군의 생일을 챙겨주는 따뜻한 모습에 얼마 전 뽕숭아학당이 보여준 모습과 비교되는 건 어쩔 수 없는 듯 싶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